고등학교 이제 뭐 이렇게 프린트 고일 대상 프린트 풀이 좀 해볼게요. 어 일단은 뭐 이 문제 그 사십사 번 문제가 약간 좀 어려워. 약간 그 뭐 답안지가 좀 빠른 풀이 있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정도 하나 새로운 내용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들어보면 어렵지 않아. 안 들으면은 상상을 못하는 풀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y는 예를 들어서 x분의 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지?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그지? 이해가죠? 또 y는 x 빼기 일분의 일 그래프를 그리면 점근선이 일이면서 뭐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 아닌가? 이게 일이면서, 그지? 되게 간단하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서 유리함수 두 개를 더하면 어떤 그래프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천천히 해볼게. Y는 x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그래프를 한번 더해보면, 그지? 자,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일단은 x축 y축 좀 그릴게. 아니 뭐 점근선이 두 개의 그래프를 내가 다 그려볼게. 하나는 점근선이 일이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x분의 일 그래프니까 아마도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또 요 그래프는 점근선이 일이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요 빨간색이랑 검은색 두 개를 더할 거거든요. 자, 이해하실 분은 이해하시고 어, 이해 못 하시는 분 외워도 괜찮아. 외워도 괜찮아, 진짜로. 어차피 y축은 안, 안 그릴게. y축은 x축만 그릴게. 그럼 지금 점근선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 그냥 편하게 두 개 높이를 더하는 거잖아, 그지? 여기 생각해봐, 여기. 그럼 빨간색도 거의 영이고 검은색도 거의 영이니까, 근데 x축보다 아래쪽에 있죠, 그죠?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영이 될 거야, 그지? 거의 영인데 두 개를 계속 더해도 거의 계속 영이 거의 영에 가까운 값이겠다가 여기 x축 y축 쪽으로 붙어버리면, 그죠? y축 쪽으로 붙어버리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점근선 영, 점근선의 영향 때문에 그래프가 쭉 밑으로 내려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지? 아이고. 이런 식으로. 왜 그러냐면은 생각해 봐야 되나. 그냥 간단히 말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고 여기는 대충 마이너스 일이잖아. 너네들 마이너스 무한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 거의 마이너스 무한대 아닌가? 그죠? 그리고 이 y축보다 살짝 오른쪽, 그죠? 을 좀 보면은 미리 선을 그을게요. 이거 일입니다. 이거는.
영이고, 여기를 좀 보면 여기, 여기 영보다 살짝 오른쪽, 여기는 얼마야? 영보다 클 때는 거의 무한대고요. 얘는 거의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무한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 얼마가 돼? 검, 엄청 큰 숫자에다가 마이너스를 빼봤자 뭐 엄청 큰 숫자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오는데 여기 영보다 살짝 커지면 어떻게 돼? 여기는 무한대가 나와. 여기 갑자기 점프해버려, 무한대로. 그러다가 계속 내려가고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데 얘는 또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내려가고 얘는 또 일까지 내려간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에다가 일을 더하면 거의 마이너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즉 쉽게 말하면 두 개 더한 그래프는 여기 무한대 출발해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쭉 내려가요, 그래프가. 얘가. 그리고 일보다 살짝 큰 쪽을 보면은 여기는 또 무한대고 여기는 또, 그지? 양수기 때문에 또 무한대에서 이번엔 같이 내려가가지고 둘 다 어디 힘을 합쳐서 영까지 가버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한 그래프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됐어요? 대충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죠? 충분히 재래식으로 우리가 풀 수 있거든. 그러면 다시 지워볼게, 얘들아. 연습, 연습 한 두세 번 한 다음에 이 문제 풀어볼게. 그러니까 연습은 뭐 시험 시간에 할 필요가 없고 미리 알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 언제 쓰는 거냐면 유리함수의 덧셈일 때만 쓰는 거야. 유리함수 덧셈일 때만. 뺄셈은 안 돼요. 근데 이런 문제는 다 덧셈밖에 안 나와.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일 더하기 세 개짜리 한번 해볼까? 예, 이렇게 있다고 치면, 자, x축을 길게 잡아주고, 그지? 그리고 여기서 점근선 포인트 어디야? 점근선 포인트 그려주면은 영하고 일하고 이죠? 영 하나 그려주고 일 하나 그려주고 이 하나 그려주고 그냥 똑같이 영, 일, 이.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다 풀풀 풀릴 때만 쓰는 거라 그랬죠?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여기 출발해서 요렇게 내려주고 다시 올라가서 쭉 여기 내려주고 다시 올라가서 쭉 내려주고 여기서 쭉 내려서 점근선 이렇게 나오고, 그지? 이런 빨간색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과 수학을 좀 배우면 뭐 이과 수학에서도 이 정도는 이제 써요. 그죠? 됐죠? 자, 뭐 할만하지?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 이 정도면 괜찮죠? 예, 단순하게 이제 암기하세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러면 이 문제를 좀 정리를 좀 해볼게. 이 문제 내가 어떻게 푸나 보세요. 지금 교점이잖아. 교점. 여러분 수학에서 교점 구하는 거, 우리 교점에서 어떻게, 교점 어떻게 구해? 교점은 그냥 같다고 쓰면 돼. 같다고. 교점 구하는 식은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같다고 놓는 게 교점을 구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를 일로 넘기고 k를 넘겨주면은 x 빼기 일분의 일 더하기 x분의 일은 이케이가 돼버리죠. 근데 이 식의 의미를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식의 의미는 y는 x분의 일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일이라는 함수랑 y는 이케이라는 상수 함수와의 교점이 되는 거죠. 교점. 근데 교점인데 교점 중에서 문제에서 뭐 물었어? x좌표가 양수인 거. 그러니까 양수 쪽 x축, x좌표가 양수니까 y축보다 오른쪽에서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일단은 그림을 좀 내가 다시 한번 이제 그려볼게. 잘 봐. 이 그래프 먼저 그려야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x축을 좀, 좀 쭉 긋고, 그죠? 그리고 누굴 그어야 된다고? 누굴 그어야 돼? 이거 영하고 일이잖아. 그지? 그럼 영을 쭉 그어, 이렇게, 그지? 또 일을 쭉 그어. 이게 영이고 이게 일이고, 그리고 양수 쪽이라는 조건 때문에 우리는 왼쪽은 쳐다볼 필요가 없어. 그지? 일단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 왼쪽 부분을 삭제를 할게요. 자, 일단 그래프 그려보자. 그럼 어떻게 된다고? 여기에서, 그지? 이렇게 또 무한대에서 쭉 내려가서 또 이렇게 쭉 가는 그래프가 된다. 그런데 어디 부분을 삭제한다? 어디 부분을? 예, 음수 부분을 삭제를 하면, 그죠? 여기 지워버리면 되겠지. 그럼 지울게. 다시 그릴게. 지우고. 자, 어디까지야? 여기 부분은 없어. 예, 이 그래프 여기서 파란색 그래프만 이 그래프가 되는 거고, 이제 y는 이케이거든. <coughs> 맞죠? 그래서 이제 한번 예를 들어서 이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게 어떻게 풀면 되냐면, 뭐 풀 필요도 없어 이거. 어차피 답이 나와 있잖아. 이렇게 답이 이 중에 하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가능한 최대한 쉽게 풀자고. 자, 어차피 값을 물어봤잖아. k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이 더하기 f, f 얼마야? 그 일 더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프 영이 되는 거죠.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f 마이너스 이는, 그죠? 얘는 지금 이제 이케이와이 그래프잖아. 그지? f 마이너스 이는, 그죠? k가 얼마일 때야? k가 지금 마이너스 이일 때거든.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k가 마이너스 이라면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사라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럼 교점 몇 개야? 한 개. 그지? 얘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그지? 교점 몇 개야? 한 개. 그지? 에프 영은 영일 때니까 여기겠지. 그지? 그럼 교점 몇 개야? 또 한 개. 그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삼이 나오겠지. 삼. 그죠? 근데 이게 사가 돼야 된단 말이지. 그죠? 그럼 에프 일도 구해볼까? 에프 이도 구하고 에프 삼도 구하고 다 구해볼게요. 자, 에프 일은 케이가 이니까 이를 그으면은 이렇게 나와. 그지? 에프 이는 사가 되고 에프 삼은 육이 되고, 그지? 예, 그럼 교점이 다 두 개, 두 개, 두 개 나오죠? 교점이 두 개뿐이 없네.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한 개, 그지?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문제가. 그러면 이 중에서 순차적으로 세 개를 골라가지고 순차적으로 세 개를 딱 더해서 이게 사가 나오는 거. 이렇게 더하면 삼이죠. 이렇게 더하면 사네. 어, 괜찮네. 이건 답이네. 그죠? 근데 또 이렇게 더하면 또 오가 나오고 이렇게 더하면 육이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뭐 삼도 되고 사도 가능하고 오도 괜찮고 육도 나오고, 선생님이 문제를 바꾸기 너무 편해. 그지? 답을 외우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좀 그려서 문제를 푸는 훈련을 좀 했으면 좋겠다. 괜찮지 이거? 이 문제는 정상적으로 풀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어, 많이 좀 그 문제 난이도도 꽤 있는 편이니까 뭐 나처럼 이렇게 해서 어, 약간의 뭔가를 공부를 미리 해서 공부를 좀 빨리 풀었으면 좋겠어. 넘어갈게. 그 다음에 <coughs> 몇 번이냐면 사십팔 번 할게요. 사십팔 번. 아, 요것도 해야겠다. 사십육 번도 할게요. 사십육 번. 요것도 좀 배울 게 있어요. 이거 어, 괜찮은 문제거든? 어, 괜찮은 문제야. 자, 봐봐. <clears throat> 이 유리함수의 성질인데요. 기본적인 유리함수의 성질이야. 이거는 시험 보기 전에 꼭 복습하세요. 유리함수의 숨겨진 성질. 결론부터 말, 결론부터 말해줄게, 얘들아. 결론이 되게 중요하잖아. 시험 뭐 바쁜 애들은 그냥 외워도 괜찮, 외워도 괜찮아, 이거는. 이 성질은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외워도 돼. 무슨 말이냐면, 어떤 유리함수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근데 이 에프엑스에다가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취했을 때, 절대값을, 그러니까 유리함수 전체에다가 절대값을 취하잖아요? 근데 얘가 뭐다? 플러스, 얘가 y축 대칭이라면, 유리함수의 절대값을 했고 y축 대칭이라면, 결론입니다. 바로 결론이에요. 이 유리함수 에프엑스에, 그죠? y는 에프엑스라는 유리함수 있지? 이거에 우리가 말하는 중심은 반드시 영 콤마 영이 돼야만 합니다. 오케이? 반드시야. 예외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는 저렇게 풀고 뭐 저런 경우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유리함수의 절대값을 취했고 y축 대칭이라는 멘트가 붙어버리면 그냥 너네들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다 때리면 돼. 그래서 먼저 풀고 갈게요. 먼저 푼 다음에 답을 낼게 먼저. 외워도 괜찮다 그랬어. 자, 에프엑스는 중심이 얼마입니까? 육 b죠. 그죠? 근데 여기 있는 알맹이 함수는 x축으로 마이너스 a야. 플러스 a 아니야. x, x축 평행이동은 부호 반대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a고 y는 그대로 가는 거야. 이거, 이런 거는 뭐 모르면 안 되겠죠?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기억하세요. 자, 평행이동 해석할 때, 해석할 때 x를 부호 반대로 보는 거고요. y는 그냥 그대로 보는 겁니다. 그럼 중심이 얼마가 돼? 육 빼기 a가 되고 b 플러스 이분의 a가 되겠지, 그지? 그런데 절대값을 취하고 나서 y축 대칭 붙어버렸잖아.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 얘가 영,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a는 육이 나오겠고, a가 육이면 b 더하기 삼이 영이 되는 거니까 b는 마 삼이 되겠지, 그지? 따라서 에프비 물어봤죠. 에프비는 뭐예요? 에프 마 삼. 그럼 여기다가 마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분의 a가 얼마였죠? 육이었죠. 그죠? 더하기 b가 얼마였죠? 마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되겠지. 이렇게 답을 구하는 거야. 이해 갔나? 왜 그런지 설명을 간단, 간단하게 할게요. 또 뭐 좀 <coughs> 너무 길게 하면 좀 그래서. 자, 어떤 유리함수가 있어. 그냥 점근선이야. 이렇게 뭐 양수든 음수든 간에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지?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가 절대값 함수를 취할 거잖아. 그지? 그럼 절대값 함수 취한다는 얘기는 x축이 여기 있던지 여기 있던지 세 개, x축이 위에 있던지 가운데 있던지 하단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해 가니? 자, 일단은 뭐 세 가지를 다 내가 한번 다 한번 해볼게. x축이 어디 있는지 세 가지 다 해볼게요. 첫 번째로 이게 점근선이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다 쳤을 때 그냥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왼쪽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아이고. 그럼 x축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 위에. 그럼 접어 올리지. 그럼 접어 올리면 어디만 남아 얘들아? 여기 살아남죠. 그리고 여기가 접혀져 올리니까 뭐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비대칭으로. 그지? 맞죠? 여기 부분이 이만큼 거리만큼 이게 X, 이게 x축이니까 이만큼 올라가니까 위쪽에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지. 그죠? 그러면 너네들 첫 번째로 이게 지금 좌우 대칭 같아? y축을 떠나서 대칭성이 있기 위해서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모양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말이 안 되지. 얘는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 얘는 좀 짧잖아. 이렇게. 그지? 안 되네. 그죠? 그러면 이번에는 x축이 하단에 있다고 생각, 하단에 있다고 생각할게. 하단에. x축이 하단에 있으면 절대값을 취해버리면 얘 빨간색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지? 역시 얘는 좀 짧고 얘는 길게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얘는 또 꺾여 있고요. 그죠? y축 대칭이 될 수가 없지. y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얘는 얘는 안 돼. 그럼 이 경우라면 x축이 딱 가운데 있다고 세봐. x축의 가운데 있다고 치면은 절대값을 올리면은 어 괜찮네. 이렇게 뭐 대칭성이 나올 수 있겠다. 그지? 맞죠?
이해 갔어? 근데 얘는 지금 y축이 아니라, 얘는 이 y축이 아니라 지금 y축 그냥 x는 a거든. 일반적인 점근선. 즉 y축은 아무데나 막 가 있는 거야. 그러면 생각, 여기까지만 생각할게. 일단은 이번에 일단은 그 좌우 대칭이 y축 대칭이 위, 되기 위해서는 x축의 위치는 뭐가 돼야 돼? 네, 점근선에, 그지? 점근선이랑 x축이랑 일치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럼 이런 그래프에서 또 세 가지가 있는데, 그죠? 세 가지가 있는데, 뭐 머리 좋으신 분들 벌써 다, 다 결론 나왔을 겁니다. 이렇게 있다 쳤을 때, 그지? 이게 유리함수거든. 이렇게. 이거는 x축이야. 일단 이 결론 나왔으니까. 그리고 y축이 예를 들어서 얘들아, y축이 여기에 있어. 그지? y축이 여기에 있어. 이게 y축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림 대, 대칭시키면 절대값 올리면은 그림이 여기는 절대값 올려버리면은 여기는 그대로 나오고 여기도 그대로 나오지. 그지? 근데 이 빨간 부분 두 개가 이 y축에 대해 대칭으로 보여? 그렇지 않잖아. 그지? 대칭이 되려면 y축이 여기 있어야죠. 즉 결론이 뭐냐면 점근선 두 개의 점근선이 x축이랑 y축이 되어야지만, 그죠? 얘가 y축 대칭성이 가능합니다. 이해 갔죠? 점근 두 개의 점근선, 이 점근선과 이 점근선이 뭐가 돼야 돼? 예, x축과 y축이 되어야지만 대칭성도 나오고 문제가 성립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우리 뭐 증명 문제 안 나오잖아, 얘들아. 그지? 외우세요. 그죠? 네, 이거 알면은 이런 문제는 몇 초 컷? 십 초 컷이더라. 오케이. 다음. 또 뭐 할까? <coughs> 몇 번이야? 어, 사십팔 번 할까? 사십팔 번? 네, 사십팔 번 한번 해볼게요. 사십구 번도 해볼게요. 자, 요거. 자, 요, 요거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양수 A라는 조건이 있고, 그지? 얘가 이렇게 있고, 근데 지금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있니, 없니? 없죠. 왜? 지금 점근선 물어봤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점근선만 구하면 돼. 이거는 되게 쉬운 문제야. 그죠? 자, 점근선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y는 얼마야? a지. 그지? 네, 점근선 이렇게 벌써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a는 양수라는 조건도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제, 어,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은 이게 x축, y축 이렇게 있고, y는 x도 이렇게 있을 거고, 이 상태에서 x가 얼마다? x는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고, y는 양수, y는 a는 이렇게 있을 거야. 맞아? 얘들아? 예. 뭐 이런 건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잘 색깔을 해보면 잘 봐, 얘들아. 이 좌표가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일 콤마 이거 a잖아. 그지?
그러면 이 좌표는 얼마일까? 이 좌표는 지금 얘들아 얘 두 개의 좌표는 뭐가 똑같아? 이 두 개의 좌표는 x값이 똑같죠. 그럼 얘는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도 x가 마이너스 일일 거야, 그지? 그리고 y좌표는 여기 위에 점, 여기 y는 x라는 직선 위의 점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또 여기 봐봐. 여기는 뭐가 똑같아? 이 두 좌표는 두 개의 좌표는 y값이 똑같죠. 그러니까 얘가 y가 a니까 얘는 x좌표가 a고 y좌표도 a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리면 되거든. 그랬을 때 이 넓이가 십팔이래. 근데 이 길이 얼마야? x차가 a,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빼면 a 플러스 일이고요. 얘도 여기에서 이거를 빼면은 a 플러스 일이지. 그럼 직각 삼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 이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십팔 되는 거잖아. 그지? 끝났네. 삼십육이지, 그지? 그럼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삼십육이니까 얘는 육이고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a는 오 또는 마이너스 칠이 나오는데 얘는 아니겠죠. a가 양수란 조건 때문에. 그럼 a는 오가 되겠죠. 간단하죠, 이 문제. <clears throat> 이렇게 좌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는 거야. 또 자, 사십구 번도 해볼게요. 사십구 번 문제를 보면 자, 여기도 가만히 볼게. 야, 처음에 이제 여기 x는 a로부터 뭐가 출발을 해요. 여기서부터 a가 딱 구하고 여기도 구할 수 있겠지. 근데 요 관계를 가만히 보면은 b랑 c는 y좌표가 똑같으니까 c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c랑 d는 또 x좌표가 똑같으니까 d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다 표현할 수 있어. 이해 갔죠? 이거 꼭 이런 기술은 많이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이니까 좀 익숙하게 만들기를 바래요. 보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출발을 한번 해, 좌표를 다 구할게요. A 좌표를 구할게요. A 좌표를. 자, A 보면은 여기 위에 점이거든. 그러니까 A, 루트 A가 되겠지? 또 B는 여전히 X좌표가 A니까 A, 루트 삼에이가 되겠지, 그지? 자, 중요한 순간. 자, 얘랑 C는 뭐가 똑같다? Y좌표가 똑같다. 그럼 C의 Y좌표는 루트 삼에이가 되고, 그럼 X좌표 어떻게 구해? 집어넣으면 되지, Y에다가 루트 삼에이를. 루트 삼에이는 루트 X고, 제곱해주면 X는 삼에이가 되네. 그럼 여기는 삼에이가 되고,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C좌표랑 D좌표는 뭐가 똑같아? 지금 X좌표가 똑같잖아. 그럼 D는 X좌표가 삼에이고 여기 위에 점이니까 삼에이 집어넣으면 삼 루트 A가 되겠다. 그지? 이런 식으로 우리는 좌표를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순간에 문제에서 뭐 물어봤게? 자, 마지막 순간에 물어본 기울기를 물어봤어. 기울기. 뭐의 기울기야? A, D의 기울기. 그러면 이 좌표랑 이 좌표를 기울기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 자, 기울기 공식이 뭐예요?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 루트 삼 에이에서 루트 a를 빼면 이 루트 a지. 얘가 얼마야? 사분의 일이지. 이해가요? 그러면 얘가 얼마야? 이거 이 에이지? 그럼 a가 약분되고 제곱해주면 a제곱분의 a는 십육분의 일이고 이거는 a분의 일이니까 따라서 a는 얼마가 돼? 어, 십육이 나오겠다. 자, 뭐, 뭐 무리함수 개공 프린트는 얼, 얼마 어렵지 않았어요. 자, 이제 순열과 조합은 다음, 다음 단계로 갈게요. 여기까지 볼게요.